안녕하세요, 욕심없는 자입니다. 오늘은 시흥에 위치한 칠리 낚시터로 첫 출조를 했는데요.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는 친한 아우님과 같이 동출을 했습니다. 여기 칠리 낚시터는 다양한 어종이 많은데 보니까 배스들도 있고 메기, 잉어, 향어, 붕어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 나머지 잡어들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앉은 자리의 관건은 수심이 1.5m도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상당히 지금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제 기분은 그래도 인생 고기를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칠리 낚시터에 좋은 물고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래전부터 친하게 알고 지낸 아우님인데요. 제가 처음에 이 아우님을 봤을 때는 한겨울에도 장대 낚시를 잠바만 입고 했었는데 그 다음 연도에는 춥다고 겨울에는 낚시를 안 했습니다. 오늘 몇 년 만에 이제 처음으로 동출하게 됐는데 간단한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유, 저 너무 영광이고요. 아유, 맨날 말만 전화 통화만 동출 동출 했는데 이제서야 시간 이렇게, 아유, 떨리네. 이게 뭐라고 <laughs> 이게.
그러면은 오늘 몇 수 정도 예상을 하십니까?
저 지금부터요?
네.
저는 대형 메기를 잡고 싶어서 지금 마리수로 뭐 많이 잡았는데 뭐 형님 와셨으니까 일단 뭐 기본 10마리는 땡겨봐야겠죠. 내일 아침까지는.
그래요? 그럼 누가 더 많이 잡을까요?
아, 물론 당연히 제가 더 많이 잡죠. <laughs>
그러면 내일 아침까지 밤내기 한번 해봅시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고생하시죠.
예.
지금 제가 오늘 여기에 칠리 낚시터를 첫 출조를 했는데요. 오늘 포인트를 지인 낚시분들께 여쭈어보니까 저 앞에 보이는 파이프라인 쪽에 지금 물고기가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라이징도 많이 하고 있고 큰 대물도 한번 뛰었습니다. 나중에 오시게 되면은 저 자리가 명당 자리니까 저 자리를 추천해 드릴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역시.
기가 막힌 입질이었습니다. 기가 막힌 입질. 담아주세요. 큽니까?
예, 큽니다. 이야.
잠깐만요. 칠리의 첫 고기가 났습니다. 육자 조금 안 되어 보입니다. 그렇죠?
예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현재 시간 밤 8시 54분입니다. 조금 전에 이제 첫 수를 맞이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칠리 향어 거의 55cm급이었습니다. 지금 메기 낚시를 하고 있는데 저 찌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메기인지 까요. 저거 까! 나와! 까라니까 저거. 없어? 맞습니다. 두 마리째입니다. 아, 힘이 좀 있습니다. 도와주세요. 어딨어? 줄이 어딨어? 자, 한 수로 되었습니다. 총 두 수를 했는데 제가 지금 느끼는 느낌은 그렇습니다. 지금 수심이 1m 20 안팎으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입질이 엄청나게 까칠합니다. 장대치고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낚시터인데요. 그래도 제가 보니까 물고기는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좋은 물고기, 제가 오랜만에 낚시로 와서 많은 물고기를 보는 것만 해도 지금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는데, 지금 계속하면은 오늘은 두 수 이상 찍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글쎄, 뭘 까시냐.
봤어요? 요런 거 까는 거? 붕어 같은데?
잉어? 아, 잉어 아니야. 향어.
어우야, 씨, 꼬인다, 줄이.
우와, 이걸 봐요? 뭐, 그게 나와? 어떻게 왔지? 나 이거 못 봤어.
달인급을 봤어요, 이제? 낚시 달인급을?
이게 뭘 보셨네?
잡았어요, 줄?
아, 못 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나 집에 가야 되겠다. 혼자만 잡아서 너무 미안해서 안 되겠어.
아, 뭔 미안해, 형님.
오늘 진짜 열사병 걸린 분들 진짜 많을 걸, 오늘.
너무 많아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찌 들어갔다.
왔어! 왔어? 다 들어봐.
메기야?
여기 뭐지?
메기가.
아닌데, 배스 같기도 한데. 이거 들어? 아니, 안 들어도 돼. 안 들어도 돼. 메기네, 메기. 뭐지? 아, 조그만 거네.
예? 아우님의 메기, 첫 메기. 아, 요런 게 끌고 가는구나, 역시. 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드디어 한번 잡았네. 조그만 거.
인증샷, 인증샷.
아, 이런 거 창피한데. <laughs>
<laughs>